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욱입니다. 저는 지금 고성 읍내에 있는 카페 공룡구역이라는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 7시 이곳에서 제9회 디카시가 잇는 인문학 담론 행사를 펼치게 됩니다. 경남정보대학의 정유주 교수를 초청해서 디카시 발언 20주년의 어떤 의미, 그리고 부산을 중심으로 디카시가 어떻게 글로벌 문화 콘텐츠로서 확산되고 있는지, 또 국제도시 부산의 어떤 디카시로서의 비전이 무엇인지를 오늘 아마 정유주 교수를 통해서 듣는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오전에 창신대 문덕수문학관에 들렀다가 오후에 군수님 면담을 하고 지금 시간이 어중간해 가지고 미리 이 커피숍에 왔습니다. 지금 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날씨가 좀 쌀랑해서 제가 이 겉옷을 입었는데 세월은 너무 빠르게 지나갑니다. 고성에서도 6월 달에 제17회 경남고성 국제디카시 페스티벌을 비롯해서 디카시 발언 20주년 행사를 다채롭게 펼치게 됩니다. 오늘 이제 이 멋진 공간에서 고성 분들 외에도 통영, 진주, 부산에 있는 그 문화 마니아들이 모여서 멋진 주제로 이런 행사를 갖게 됩니다. 계속 많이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